안녕하십니까. 고양시에서 프로엔더에서 구분상가 사는 황 회장입니다. 일전에도 제가 이렇게 찍어서 올리려고 그랬는데 얼굴 보이는 거를 찍어놨는데 제가 잘못 눌러가지고 다 삭제가 돼가지고 다시 찍습니다. 아, 오늘도 아침부터 그냥 엄청 양말 가게를 무인으로 돌려놓고 어, 상가 때문에 여기저기 이제 다니면서 해결할 일이 있어가지고 임차인들 만나가지고 협의할 것도 있고 그래서 왔다 갔다 했습니다. 음, 임차인들이나 이제 다른 분들이 이제 주로 저한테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하나가 이제 상가를, 어, 이렇게 많이 살 수 있는 비결, 내지는 이런 상가를 왜 사는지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일단 상가를, 어, 많이 사는 거는 비결은 다른 거 없습니다. 술, 담배, 커피 안 하고 자기 사생활 좀 절제하고 그러면은 살 수 있어요. 대신에 이제 일정 소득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처음에 하나, 두 개 사는 건 어렵지만 이제 이거에 내공이 계속 쌓이다 보면은, 어, 월세를 받아서 다시 내가 또, 어, 어떤 일정한 소득을 합쳐서 또 살 수 있고, 어, 계속 이제 이런 걸 반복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느 수준에 도달하면은 조금 소득이 이제 줄어들더라도, 어, 조금 내가 사생활을 절제하면 월세 가지고도 상가를 살 수 있는 범위에 들어오게 되죠. 어, 그러니까 이제 이게 진정하게 이제 돈이 돈을 버는 시점을 만난다. 저는 저, 제가 이제 그렇게 보는데, 누구나 다 살 수 있는데 일단 중요한 건, 어, 상가에 관심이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상가를 목표에 두고 있느냐 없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상가라고 해서 다 같은 상가는 아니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죽방상사라고 해서 죽거나 방치된 상가를 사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런 상가들을 사서 내가 조금 투자해서 예를 들어서 뭐 창문도 만들고 환기도 좀 시키고 뭐 이렇게 하면 돈이 되는데, 이제 보통 사람들은 이제 그런 거를 하기가 힘들고 또 하는 걸 귀찮아하고 하는 걸 모르죠. 그래서 돈 벌기가 힘든 겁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사람들을 만나면 아무래도 이제 그런 루트를 잘 알고 있으니까, 어, 하기가 쉽죠. 투자하기도 쉽고 돈 벌기도 쉽고. 제가 최근에 이제, 어, 저번 달에 상가를 산 거가 있는데, 어, 그거는 어, 상가를 이천육백만 원 주고 샀어요. 근데 사람들은 이천육백만 원짜리 상가가 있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또 이 이천육백만 원짜리 상가를 그럼 왜 샀느냐? 이제 이 상가를 많이 사게 되면 당연히 이제 상가에 대한 경험이 많으니까 이거는 어, 얼마짜리인데 어, 이천육백만 원밖에 안 하는구나. 이제 그런 거를 어, 자기가 나름대로 이제 경험을 통해서 생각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이제 이게 육 점 이 평짜리 상가인데 실평수가 요런 상가는 재개발도 끼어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어, 호재들이 있어요. 옆에 이제 창릉 개발권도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 어, 케이티엑스도 들어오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럼 왜 파느냐? 일단 지하이기 때문에 파는 거고, 집하고 너무 멀어요. 일단 상가. 그리고 어, 지하에서 세가 이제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지친 거죠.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고 싶은 거예요. 뭐 호재가 있든지 말든지. 모든 상가 임대인이 다 호재를 찾는 건 아니거든요. 자기의 어떤 사정에 따라서 어, 상가를 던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상가를 이제 급매 상가 또는 급급매 상가라고 하는데, 보통 이런 상가를 사는 게 좋죠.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분양 상가는 웬만한 사람들은 받으면 안 됩니다. 이거는 돈 벌기가 어려워요. 요즘 분양 상가는 거의 미래에 한 삼십 년 동안 벌 수 있는 돈을 여기 분양 상가에다가 다 넣어놓기 때문에 이게 그 이상으로 오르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냥. 근데 이거는 추천하지 않고, 경매 상가도 이제 옛날 말이고, 어, 이런 것도 제가 봤을 때는 여러 가지 이제 이유가 있는데 일단 어, 추천하지 않습니다. 제일 추천하는 건 뭐냐면 본인들이 거주지에서 가까운 곳에서 급급매 상가나 급매 상가를 사라. 어, 그 중에서도 단지 내 상가 위주로. 돈이 없으면 저처럼 이제 지하 사면 되는 거고, 돈이 있으면 뭐 일 층 상가 사면 되는데, 보통 이제 돈이 없으신 분들을 기준으로 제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단지 내 상가 지하부터 사드리면 돼요. 돈이 진짜 없, 없으신 분들. 그래서 나이가 어릴수록 그런 상가를 사서 본인들이 임대료를 받아도 되고, 본인들이 수리를 해서 뭐 거기서 배달 장사를 한다든가, 어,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남의 상가 들어가서 뭐 배달 장사하거나 뭐 사업을 하는 것도 좋지만, 부피를 좀 줄이고 사업 자금 좀 줄이더라도 상가를 사서 본인들이 직접 운영해보는 것도 제가 봤을 땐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보통은 사람들이, 어, 그런 거를 이제 모르기도 하고 선호하지 않죠.
왜냐면 이제 뭐 지하라는 어떤 그 안 좋은 이미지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은 어, 그렇지 않습니다. 워낙에 이제 제품들이 좋은 게 많이 나와서 뭐 지하가 옛날처럼 습하거나 아니면 어둡거나 뭐 사람이 잘 안 다니거나 그런 거는 옛날 말이고, 지금은 이제 예, 사업이 굉장히 다각화되고 또 특히 온라인 사업이 굉장히 많이 발전했잖아요. 그래서 꼭 내가 이렇게 로드에, 그러니까 길거리 아주 좋은 위치에 권리금 많이 주고 보증금 많이 주고 월세 많이 내고 이렇게 꼭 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제가 보면은 저희 임차인들도 그렇고 뭐 실속 있게 지하에서 뭐 쇼핑몰을 한다든가 아니면 배달을 한다든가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의외로. 어, 그래서 음, 여러분들도 이제 그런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좋죠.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내가 이것저것 모르겠다 그러면은 어, 돈 번 사람 따라서 흉내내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 안 하죠. 안 합니다. 저도 처음엔 이제 이렇게 지하상가 살 때는 욕도 많이 먹었어요. 부동산 사람들한테. 관심도 없고, 일단 금액이 작으면은 복비도 이제 잘 안 되잖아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영 점 구 퍼센트 다 줘도 어, 돈이 안 되니까 부동산 사람들이 별로 관심이 없어 합니다. 음, 그래서 오히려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관심이 없고 조금 이제 남들이 등한시하고 찾지 않고 요런 상가들이 좋은 상가들이에요. 그, 그 중에서도 단지 내 상가 이렇게 보시면 좀 엉망으로 쓰는 곳이 있어요. 아니면 비어 있거나. 그 다른 사람들은 보통 상가 살 때 수익률을 따져요. 몇 프로 이상 되면 내가 사겠다 이러는데, 그거는 어, 돈 못 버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고, 돈을 벌 사람들은 수익률이 낮은 걸 찾습니다. 저처럼 수익률이 낮고 엉망으로 사용하고 이런 곳들을 사면은, 아, 내가 저기다 돈을 조금만 투자하고 임차인이 만약에 바뀐다든가 아니면 어, 공실로 있어서 내가 싸게 사서 세입자를 집어넣으면 훨씬 큰 돈을 벌 수 있는데, 굳이 수익률을 높은 거를 사가지고 음, 예를 들어서 뭐 매매가라든가 월세라든가 그런 거를 올리지 못하고 그대로 가지고 간다는 거는 투자를 잘한 건 아니죠. 투자라는 거는 내가 어, 들인 돈에 비해서 수익률을 최대치로 높이는 건데, 이 수익률이 이미 결정이 된 상태에서는 안 됩니다. 이게 오히려 불확실성이 강해야 돼요. 뭐 비어 있거나 아니면 뭐 한 이십 년 동안 임차인이 있었는데 세를 한 번도 안 올려가지고 그냥 근근히 임차인이 그냥 상가 자체를 엉망으로 쓰는 그런 상가들이 꽤 있어요. 그런 상가를 사야 되는 거예요. 그런 상가.
근데 사람들은 그런 거를 안 사고 신축 상가를 사잖아요. 그래서 돈을 못 버는 거예요. 구축 상가를 사야 돼요. 역발상을 해야 돼요. 남들이 사지 않는 상가를 사야 돼요. 그리고 일반 상가는 살 땐 조심해야 될 게, 일단 빌딩이나 이런 거는 좋기는 한데 관리비가 비싸잖아요. 그래서 단지 내 상가가 관리비가 비교적 아주 관리단이 정말 사기꾼이 들어오지 않는 이상은 비교적 빌딩하고 비교했을 때 웬만한 단지 내 상가는 좀 저렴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어, 임차 주기가 좋죠. 그리고 단지 내 상가가 보통 아파트를 다 끼고 있잖아요. 많든 적든. 이 아파트에 있는 사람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여기에 와서 어떤 사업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임차를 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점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요즘 사람들이 좋아하는 재개발 호재가 이제 단지 내 상가는 아무래도 빌딩보다는 훨씬 많죠. 이제 그런 것도 있는데, 제가 이제 상가를 한 이십 년 동안 사면서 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재개발이나 이런 호재를 보고 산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그냥 내가 쓰기 위해서 또는 그냥 임대료 다음은 오만 원, 십만 원이라도 받기 위해서 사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제가 이제 사보니까 재개발 호재로 사는 사람들이 예, 제가 봤을 때는 반 이상이 아니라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중간에 다 던집니다. 왜냐면 이 재개발이 금방 안 돼요. 특히 요즘에는 분담금도 너무 세고 그렇기 때문에 재개발 호재로 바라보지 않고 사는 게 좋다. 그리고 음, 그냥 월세 위주로 또는 자기가 사용하기 위주로 이렇게 위-, 그런 위주로 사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상가를 어떤 분이 이제 제가 사지 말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분양을 받아가지고 그냥 칠억, 어, 뭐 팔억에 받아가지고 거의 뭐 삼억 초반대에 팔려고 하-, 해도 안 팔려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가는 좋은 상가는 아니, 아닙니다. 그리고 이게 공실이 너무 많아요. 신축 상가는. 왜냐하면 이제 아시다시피 자기가 투자한 돈에 비해서 어, 뭐 대출을 거의 대부분 받잖아요. 자기 돈 백 퍼센트 들인 사람은 제가 봤을 때 거의 없을 것 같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수익률을 맞추기가 힘들어요. 대출 이자라든가 원금이라든가, 그리고 들어오는 사람이 거기에 맞춰서 그러면 이 수익률에 따라서 들어오느냐, 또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몇 년씩 공실을 기본으로 가지고 가는데, 그러다 보면은 당연히 이제 매매가라든가 아니면 임대료를 낮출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는 좋지 않은 상가니까, 이런 상가를 칠억, 팔억 주고 살 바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만큼, 어, 저가 사는 이런 상가를 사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빚도 안 내고.
음, 지하상가 이런 거 조그만 거는 대출 자체도 안 나와요. 그러니까 자기 돈으로 사기는 딱 좋습니다. 요런 상가들. 그리고 제가 이제 아까 이제 그 어디 상가 지하가 있었어요. 근데 한 세 평이 좀 안 되더라고요. 이 점 오 평 정도 되는데 매매가가 천오백만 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전화를 해봤는데 매매가가 천오백인데 일단 이 상가는 사실상의 지분 상가입니다. 지분 상가. 그래서 상가가 이게 구분 상가가 있어요. 그 다음에 오픈 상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분 상가가 있죠. 구분 상가는 그야말로 말 그대로 구분이 돼 있어요. 이렇게 바닥 면적에 이렇게 여기처럼 이렇게 창문이 있고, 그죠? 벽체가 있고, 그래서 일 호, 이 호, 삼 호 이렇게 구분이 있어요. 근데 오픈 상가는 바닥 면적은 있는데 창문이라든가 벽체가 없어요. 그 오픈 상가, 그죠? 여러분들 쇼핑몰 센터 가면 이런 게 많잖아요. 그리고 지분 상가는 말 그대로 지분만 있어요. 구분이 안 돼 있어요. 땅바닥에 자기 땅이 어디 있는지 몰라요. 그냥 공중에 떠 있습니다. 지분이 몇 분의 몇, 요 땅 안에 몇 분의 몇이 공중에 떠다니는 거예요. 근데 요 지분 상가는 그래서 어, 초짜가 됐든 뭐 저처럼 뭐 몇십 년 동안 샀든 그런 거에 관계없이 무조건 사지 말라고 그래요. 지분 상가는 사지 마세요. 이거는 정말 이건 필요 없는 겁니다. 같은 돈 들이고 아무리 싸도 사지 마세요. 골치 아픕니다. 그래서 오픈 상가는 오십 대 오십이에요. 사야 될 오픈 상가가 있고 사지 말아야 될 오픈 상가가 있어요. 쇼핑센터 이런 데는 사면 안 돼요. 이런 데는 나중에 큰일 치를 수 있어요. 관리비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래서 오픈 상가도 살만한 게 있어요. 단지 내 상가인데 누가 버리고 간 상가가 있어요. 근데 관리단이 좀 현찮아. 관리하는 곳이 그렇게 마땅히 없어요. 그러면 내가 지을 수 있습니다. 이런 거. 누구 허락 받지 않고. 제가 이런 상가를 샀어요. 사백오십만 원 주고 사가지고 어, 천만 원 정도 들여가지고 벽체 만들고 전기, 개인 전기 다 넣고 해가지고 어, 보증금 오백에 월세 삼십삼만 원에 넣었어요. 삼십이만 원이었나? 아무튼 넣었어요. 이런 상가는 자기가 경험을 통해서 아, 오픈 상가 사가지고 지어가지고 내가 한다. 누가 타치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이런 걸 해도 돼요. 이건 너무 좋은 거죠. 근데 그런 게 아니라면은 이제 이런 상가를 볼 줄을 안다 그러면은 판단을 잘 해야죠. 이걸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얼마에 사야, 사야 될지, 그리고 이걸 사면은 대충 수리비가 얼마 들어갈지, 아니면은 얼마에 내가 수리를 하면 또 보증금하고 월세 얼마를 받을 수 있을지, 이거를 계산을 잘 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다년간의 경험을 통해서 해야 되죠. 안 그러면 저 같은 사람은 다 돈 주고 배워야죠.
아무튼 그런 상가를 계속 사들이면서 어, 본인들이 어차피 이제 태어나서 인생을 살면서 가난을 끊어주는 게 제일 중요하죠. 나도 가난을 끊고 내 밑으로도 혹시 처자식이 있다면 가난을 끊어주고 그런 역할을 본인들이 이제 해야 되는 거죠. 나와 같이. 그리고 이제 돈을 어차피 벌다 보면은 이런저런 일이 많은데, 음, 그런 이제 안 좋은 일이 있거나 뭐 이렇게 다툼이 있거나 아니면 돈을 벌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에, 내가 생각한 것만큼 어떤 그 소득이 많이 없거나 그렇다 하더라도 그렇게 크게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 계속해서 어차피 조금씩 조금씩 파고들면은 기회가 오기 마련이에요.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 이제 저 같은 사람을 알아두는 게 좋죠. 어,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저를 많이 이제 부러워하면서도 어, 못하는 이유들이 이 기본적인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지금까지의 어떤 일상생활이나 상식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서 못하는 거예요. 사실상의 역발상을 좀 해가지고 남들이 쳐다보지 않는 상가를 산다든가 남들이 어, 하지 않는 어떤 영업 방식을 택해서 돈을 번다든가 뭐 이런 걸 하시면 되는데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안 하죠. 음, 물론 역발상을 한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에요. 그 어느 정도 어, 예를 들어서 시중에서 먹힐 수 있는 정도의 어떤 어, 그 정도로 해야 되는데 이건 완전히 그냥 어, 현재에서는 안 될 것 같은, 너무 그러니까 말하자면 너무 미래로 간 거죠. 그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적당한 선에서 어, 이 정도면은 역발상을 해도 되겠다 하는 것은 해도 되는 거죠. 근데 그걸 판별을 잘 해야 되는 거죠. 아무튼 돈을 열심히 벌고 돈 버는 취미를 가지고 있는 거는 정말 대단한 거예요. 시간을, 시간을 쪼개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제가 전단지 배포하고 영업하다 보면은 여자고 남자고 길거리나 어떻게 이제 조그만 데서 막 담배를 피우는 사람이 그렇게 많아요. 그리고 커피를 들고 다니면서 막 죽자 살자 마셔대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그건 제가 봤을 때는 버릇이에요, 버릇. 그 버릇을 잘못 들여서 그래요. 그건 이거 안 먹어도 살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쓸데없는 거예요, 그런 거. 그런 거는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 그냥 밥 세끼 그냥 먹고 술, 담배, 커피 안 하고 밥 세끼 먹으면 그게 영양제예요. 따로 사 먹을 필요도 없어요. 음, 의사들이 뭐 방송에 나와가지고 막 이거 먹으면 건강하네, 저거 먹으면 건강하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그 다음 채널 틀면 그거 팔고 있어요. 그 약을. 영양제가 됐든 뭐가 됐든. 그냥 광고하는 거잖아요, 광고. 물론 필요한 사람도 있죠. 근데 그 필요한 사람들이 뭐냐? 술, 담배, 커피를 해야 하니까 그런 게 필요한 거예요. 술, 담배, 커피 안 하면 안 필요한데 술, 담배, 커피를 하기 때문에 필요한 거예요. 안 하고 그것도 안 먹으면 되잖아요. 그럼 이중으로 벌 수 있는 거예요. 그럼 그걸로 상가 사면 되는 거잖아요. 굳이 응? 마치 그런 거잖아요. 건강을 위해서 등산을 갔다가 내려와서 기분 좋아서 술 한잔 한다.
이게 건강에 무슨 도움이 되냐고요. 그죠? 어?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런 걸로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어, 그냥 열심히 버세요. 사람들이 항상, 어, 돈보다 건강이라 그러면서 술, 담배는 또 다 하고, 제가 봤을 땐 돈보다 건강이 아니라 건강보다 돈이죠. 돈이 있으면 어차피 아플 일이 별로 없고, 돈 때문에 돈을 더 벌기 위해서 더 힘든 어떤 직장이나 더 힘든 일을 할 필요가 조금 확률적으로 줄어들잖아요. 그리고 아파도 빨리 낫죠. 좋은 약 먹고 좋은 데 가서 쉬고. 그렇죠? 돈이 있어야지 좋은 병원 가서 좋은 치료 받는 거죠. 돈이 없으면 뭐 어떻게 갑니까? 그래서 술, 담배, 커피 안 하고 어느 정도의 소득이 있다. 그게 꼭 정규직이든 비정규직이든 그런 거 관계없어요. 그러면은 다 상가 주인 될 수 있습니다. 다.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상가 많이 사고 이런 것만 부러워하지 마시고, 음, 그거를, 그 부러움을 본인들이 가져갈 수 있게 하는 방법은 어쨌든 술, 담배, 커피를 안 하고 취미는 돈 버는 거를 취미로 한다. 이러면은 저보다는, 어, 훨씬 빨리 부자 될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제가 혼자서 터득해가지고 여기까지 오는데 삼십 년 걸렸어요. 삼십 년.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삼십 년 걸렸어요. 근데 이런 거를 나처럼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었다면은 훨씬 단축됐겠죠? 최소한 반 이상은 좀 단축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제 단지 내 상가 지하 같은 거 살 때 제가 얘기했잖아요. 욕도 많이 먹고 핀잔도 많이 들고, 심지어는 부동산에서 자기는 지하 같은 거 취급 안 하니까 오지도 말라 그랬어요. 예? 그 정도로 존심 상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그러면은 나를 무시했던 그런 눈빛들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그럼 지금 잘 되느냐? 잘 안 됐어요. 잘 안 됐어요. 그러니까 누구도 무시할 필요가 없는데 그냥 손님을 손님으로서 받아들이고 그냥 뭐 아니다 싶으면 어차피 나가면 그냥 듣고 그냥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고 끝나면 되는 거지. 굳이 거기서 저희는 지하, 지하 같은 거 취급 안 하니까 여기는 오지 마세요 뭐 이렇게 하거나, 어, 내 옷, 이 차림이 이렇게 맨날 영업하고 다니니까 이렇게 좀 배달 라이더처럼 이렇게 이제 시커먼 옷 입고 다니고 모자 쓰고 다니고 그러면은 남자니까 아무래도 좀 여자들은 조금 기피하죠. 뉴스에서 맨날 강력범죄 맨날 일으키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이제, 어, 그러니까 인식은 좋지 않은데, 음, 아무튼 여러분들은 그런 거에 관계없이 음, 본인들이 목표 설정을 좀 높게 해가지고 지금 당장 돈이 없고 능력이 안 된다고 해서 목표치를 너무 낮게 잡, 잡으면은 나중에 그 목표치를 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목표치를 좀 크게 가지세요. 그래서 제가 어, 목표치가 너무 낮았던 게 이제 좀 어떻게 보면은 여기까지밖에 못 왔다. 목표치가 너무 높았어야 되는데 강남 가서 빌딩을 살 수 있을 정도의 어떤 목표치를 가지고 있었어야 되는데 음, 그러지 못한 점. 그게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제 젊은 친구들은 예, 나와 같은 이런 실수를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아무튼 다들 부자 되시고 돈 버는 사람이 영웅이고 돈 버는 사람이 대단한 거고 돈을 잘 버는 사람이 음, 큰 사람입니다. 진짜 대단한 사람이죠. 그런 사람들이 존경받아야 되는 거고 그런 사람들이 또 대우를 받아야 되는 거죠. 아무튼 음, 여러분들도 부자 되시고 외롭다고 해서 그냥 힘들다고 해서 술 담배 쩔어가지고 그냥 한숨 퍽퍽 쉬면서 그러고 다니지 마시고 저처럼 막 힘들고 이러잖아요. 그러면 영업을 죽자 살자 해가지고 더 이상 이게 숨소리 내기도 힘들다 할 정도로 그냥 뻗어서 이거는 아무 생각이 안 난다 할 정도로 일을 많이 하세요. 그러면은 결국은 남는 거는 돈이에요. 근데 이제 힘들다고 외롭다고 뭐 기분 나쁘다고 술 담배를 계속 하잖아요. 그러면 결국에는 남는 거는 에, 그냥 건강하지 않은 몸, 건강하지 않은 정신, 요거만 딱 남는 겁니다. 나는 그런 사람들 너무 많이 봤습니다. 전단지 배포를 한 이십 년 하다 보면 배포하는 사람들이 어, 예전에는 뭐 지금도 그러지만 많은 사람이 확률적으로 신용불량자들이 많이 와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많이 보다 보니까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다. 대부분 이제 그런 사람들이 술, 담배, 커피 너무 좋아합니다. 음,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돈 버는 일을 좀 좋아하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저도 이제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정도 됐죠? 오후 퇴근을 하고 이따 저녁에 또 이제 여기서 우리 임차인 또 나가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양말을 또 이제 선물로 준다고 했어요. 나가시면서 이제 뭐 저한테 이것저것 또 뭐 필요한 것도 정리하면서 주시고 하셔가지고 고마워서 저녁 아홉 시에 이제 그분이 오신다고 하니까 집에 가서 밥을 먹고 조금 이따가 쉬었다가 또 다시 나올 예정입니다. 아무튼 다들 부자 되시고 여기 양말 가게도 놀러 오시고 그래서 상가도 구경도 좀 하시고 아 이런 상가를 사면 좋겠구나 이런 생각도 좀 해보시고 어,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